나는 부자가 될 거라는 것에 단 한 번의 의심을 해보지 않았어. 이게 나의 좌우명이고 우리 가훈일 수도 있는 거지, 따지고 보면. 나는 내가 단 한 번도 부자가 될 거라는 것에 의심을 해보지 않았어. 의심 자체를 안 해. 왜냐면은 나는 부자가 될 거니까. 그리고 항상 부자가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 학교 공부를 내가 못해갖고 솔직히 나 어렸을 때는 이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없었거든. 맨날 두드려 맞고 뭐 맨날 또 엄마 아빠 싸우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아빠가 저녁에 술을 먹고 들어와? 그러면은 왜 이러고 깐족깐족대 엄마한테 막 잔소리해대고 막 그러다가 그럼 엄마는 그래. 술 깨고 얘기해! 술 깨고 얘기하라고! 이러고 이제 그러면 또 이제 탁 쓰러져서 자, 아빠는. 그러면 이제 아침이 딱 돼? 그러면 엄마가 이제 그래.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제 뭐라 그랬어? 어제 뭐라 그랬어? 그러면 아, 옆였네 또. 그런다고 이제 또 나가. 그리고 또 이래. 저녁 되면 또 술 먹고 들어와서 아, 깐족거리고 아침에 뭐라 그랬네, 뭐 말이 많네 또 이러면 또 엄마는 또 그래. 술 깨고 얘기해. 술 깨고 얘기하라고. 그럼 또 아침 되면은 <laughs> 그럼 또 아침 되면은 응? 일어나봐! 일어나봐! <laughs> 어제 뭐라 그랬어? 어제 뭐라 그랬어? 이 끝없는 반복. 이런 끝없는 반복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런 데서 무슨 공부를 하냐고. 그런 거 있잖아. 뭐라 그래야 되나? 화장실도 밖에 공동 화장실, 다른 사람들하고 쓰는 사택에 살았거든. 그런 공동 화장실 쓰면서 방이 딸랑 하나야. 이렇게 5명이서 딱 누우면은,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하도 짐을 사들여 놔갖고 딱 누우면은 그 읍소 공간이 TV 놓고 뭐 여기 뭐 옷장 뭐 그 좁은 방에 뭘 짐을 그렇게 많이 사놔갖고 5명이 누우면 좁아. 그래갖고 보통 우리 형은 친구 집 가서 있고, 나도 뭐 보면은 방학 때는 친구 집에서 뭐 살다시피 했지. 따지고 보면 그 친구 집 가갖고 오이도 따고 뭐 하우스도 뭐 같이 일 도와주고 염소밥도 주고 이러면서 거기서 생활하고 그랬단 말이야.
그런 어릴적 생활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공부할 여건이 안 됐지. 솔직히 뭐 책상이 있어, 뭐 누가 뭐 나한테 공부하라고 뭐 그러는 것도 없었고, 솔직히 공부할 학교 가면은 또 이게 뭐라고 선생이 떠드는데 이게 뭔지 알아? 그냥 자는 거야. 그래서 내가 국어만 잘했지 영어, 수학 뭐 이런 건 다 그냥 빵점이었단 말이야. 나는 그냥 글 쓰는 것만 좋아해갖고 국어는 그래도 잘했어. 의외로 잘했단 말이야. 근데 다른 거는 완전히 그냥 젬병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돈이 너무 없어갖고 뭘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었단 말이야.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신발도 한 3, 4년 신고 옷도 뭐 그냥 뭐 어디서 뭐 얻어 입고, 뭐 나는 둘째니까 물려 입은 건 거의 물려 입었지. 날 뭐 옷을 사준 적이 없었어. 별로. 신발도 그렇고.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참 괜찮은 것도 같아. 왜냐면은 이 다른 사람하고 틀린 사고방식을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게 배운 것 같단 말이야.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 학교 공부가 그렇게 중요한가? 뭐 이런 거. 왜냐면은 내가 공부를 그렇게 안 했는데도 지금 봐봐, 사장 돼갖고 돈 잘 벌고 있잖아. 응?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 이 얼마나 좋아. 응? 뭐 그래갖고 우리 애들한테 굳이 내가 막 나 공부해 뭐 이런 말을 안 해. 솔직히 난 대학 보낼 생각이 없어. <laughs> 따지고 보면 대학에 무슨 의미가 있어. 근데 나는 내가 우리 애들한테 유일하게 하는 말이 있어. 책 읽어라. 책 읽어 이거야. 내가 걔네들한테 뭐 수학을 해, 영어를 해, 나 그런 말은 절대 안 해. 그냥 책 읽어라 그래. 왜냐면은 책에서 정말 필요한 정답을 나는 많이 찾았거든. 보면은 살면서 경험이 중요한 거지. 뭘 뭐 수학을 잘하네, 뭐 영어를 잘하네, 이거는 솔직히 조금 편할 수 있어 살면서. 그렇지만 큰 도움은 되지 않아. 보면 먹고 사는 거는, 어? 내가 어떻게 하면 바닥을 잘 닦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설거지를 잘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뭐 먹고 살까가 중요한 거지. 뭐 내가 수학 문제를 더 잘 풀어서 뭐 영어를 더 잘해서 이런 거는 솔직히 의미 없다고 생각해. 보면 중고등학교까지는 괜찮아. 그런 사회에 나와서 써먹을 때가 있단 말이야. 솔직히 곱하기 나누기 뭐 더하기 빼기 정도 알면은 사회 나와서 충분히 살아갈 수 있지만, 굳이 대학 과정을 밟아가서까지 그렇게 등록금 허비하면서 이렇게 산다는 건, 이 몇천만 원을 들여서 졸업을 하는 거는 그게 의미가 있나? 근데 이런 생각을 좀 해봐 가끔. 왜냐면은 그렇잖아. 우리 엄마 아빠처럼 이게 물려준 게 없으면은 맨 땅에 헤딩을 해야 되지만, 응? 내가 길을 좀 닦아놓으면은 우리 자식들은 내가 했던 것을 조금만 손 봐서 시작하면은 남들보다 훨씬 중요한 삶을 살 수도 있다는 말이거든. 왜냐면은 이거 내가 중요한 말 하나 해줄게. 이게 정말 중요한 말인데 생각해봐. 응? 대학교를 나왔어? 엄청 공부를 잘해서. 그래서 그러면 4년? 그리고 군대를 갔다 와? 그러면 2년? 6년이야? 그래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 그러면 7년이지? 그래서 거기서 월급을 한 몇백씩 받아? 한 4, 500 받는다 쳐봐. 그러면은 거의 한 10년은 허비해. 그러면 그 10년 동안, 아니지, 6년에서 3년 동안 벌면은 10년이잖아. 그러면은 10년이면 뭐 500만 원씩 벌어봐야 한 달 1년에 6천인데 그거 다 저금할 수 있어? 3년이면은 응? 6, 38, 1억 8천이란 말이야. 그거 다 저금 못 한단 말이야. 끼케야 200씩 저금하지. 그러면은 1년이면 2,400만 원인데, 그러면 3년이면은 끼케야 5, 6천이야. 그러면은 10년, 내가 만약에 20살 때부터 30살 때까지 끼케야 5천, 6천 모은단 말이야. 그래. 그러면 30 돼서 예를 들어서 40까지, 50 돼서, 그럼 내 인생은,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나의 앞날은 너무 비참하지 않아. 30년 후에는 내가 어떻게 살아? 그거 모아서. 그렇잖아. 그 10년을 내가 그렇게 미친도록 노력해서 공부해갖고 진짜 대기업에 들어가면 다행인데, 만약에 공무원이 되면 다행인데, 안 됐을 경우에 어떡할 거야? 응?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되돌릴 수가 없잖아. 차라리 20살 때 고등학교 졸업해갖고 열심히 10년 안에 30살 때까지 모아서 미친 듯이 모아갖고 그 돈으로 자본금을 만들어갖고 종잣돈을 만들어서 무언가를 한다면은 10억, 20억 충분히 벌 수 있지. 응? 40대에 은퇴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공무원 되고 뭐하고 이러면, 아니 정년퇴직해서 연금 받아서 뭐 할 건데? 뭐 안정된 노후 보장 뭐 이런 거야? 나는 아니라고 봐, 솔직히 보면. 그건 아니야. 이게 너무 길게 떠들어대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원래 재미없지만 이만.